제국주의와 재일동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 근대화와 제국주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근대화와 제국주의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먼저 학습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일본 제국주의 시대에 한인의 일본 이주 과정과 오늘날 재일동포 사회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학습의 주된 목표는 일본 제국주의 전개 과정과 한인의 일본 이주 동인을 설명할 수 있다. 일본 제국주의 시대 도일 한인의 일본에서의 삶의 양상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일본 제국주의 시대 재일동포의 법적, 정치, 사회적 위상을 설명할 수 있다 등이 되겠습니다. 일본 근대화와 제국주의와 관련해서 먼저 메이지 유신과 일본 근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익히 아시다시피 메이지 유신을 전후로 해서 그동안 그 봉건 체제였던 도쿠가와 막부, 에도 막부라고도 하는 그 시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에 이르게 되는 그런 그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이제 메이지 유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는 그 결정적인 계기는 물론 일본 그 도쿠가와 막부의 봉건 체제의 어떤 한계 같은 것도 분명히 있겠는데, 그 한계가 보다 더 표면적으로 결정적으로 드러나게 된 계기가 서양의 출현인 것입니다. 바로 이제 유럽에서 자본주의적인 그 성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산업혁명이 있었고, 그 산업혁명을 잘 추진을 해서 자본주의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본주의의 성장의 연장선상에서 아시아, 아프리카 등의 식민지적인 이제 침탈을 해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일련의 과정 속에서 이 그 서양 세력들이 동양 아시아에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렇게 그 전에 보지 못했던 세력이 이 동양 세계의 아시아권 내에 전개되는 이런 그 상황 속에서 아시아 각 국가들은 이러한 그 서양과 어떻게 새롭게 관계 짓기를 할 것인가를 둘러싸고 국론이 분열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한반도에서도 사실은 당시 이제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였습니다만 최익현 선생을 대표로 하는 미정척사파가 있었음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김옥균이라든가 박영효와 같은 개화파, 개국파가 있다고 하는 것도 잘 알 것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위정척사파라고 하는 것은 서양 그 세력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신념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거짓되고 사악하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올바름, 정당한 그러한 유교적인 질서, 전통적인 질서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악한 서양 세력들을 물리쳐야 된다. 절대로 문호를 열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쇄국파라고도 이렇게 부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그 김옥균이라든가 이런 사람들로 대표되는 그 개국파 같은 경우는 서양의 이제 문호를 열므로 인해서 서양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그 문명적인 그런 그 측면을 받아들여서 우리 사회를 보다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쪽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되겠는데, 이러한 것을 둘러싸고서 결국은 서양 세력을 막아야 되느냐 아니면 불러들여야 되느냐, 양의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고 그 문호를 열어야 되느냐, 그들과 화친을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쇄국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나라의 문호를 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나라의 문호를 열도록 요청하는 서양 오랑캐들에 대해서 구축해야 된다, 양의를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그 측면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쇄국과 개국을 둘러싼 이런 그 국론의 분열은 어느 나라에서든지 찾아볼 수 있는 것인데, 희한하게도 일본이 이러한 양극단론을 합하는 그런 그 정치 사상이 전개가 됩니다. 도저히 양립할 수 없을 것 같은 이러한 양의와 개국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정치 노선을 합해버리는 굉장히 특이한, 뭐 특이하다면 굉장히 특이한 것이죠. 이 양의라고 하는 것과 개국이라고 하는 것, 서양을 받아들여야 된다, 서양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주장, 이거는 상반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합해버립니다. 이 사쿠마 쇼잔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러한 그 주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이 서양이 끌고 온 배를 보고서 그 네 척이 들어왔을 때, 일본에 이제 그 나타났을 때 그 네 척 가운데 두 척이 증기선이었고 두 척은 범선이었습니다. 예, 증기선이다 보니까 바람이라든가 또는 노를 젓는 그런 그 인력이 없이도 자유자재로 어느 정도 상당한 정도의 속력을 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도저히 당시에 일본의 해군력 가지고는 그러한 서양 세력들하고 시체말로 맞짱을 뜰 수가 없다. 상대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서양 오랑캐를 막아야 되는 거는 맞는데 그러한 것을 서양을 막기 위해서는 이미 일본의 힘이 서양에 형편없이 떨어져 있다. 갭이 너무 더 크게 나 있다. 그래서 그것을 서양을 궁극적으로 구축해 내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과 비슷한 정도의 실력을 갖출 필요가 있는데, 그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그 서양을 받아들여야 된다. 서양을 받아들여서 궁극적으로는 양의를, 서양을 무찌르는 그런 상황을 전개해야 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개국을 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명적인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의라고 하는 것이 목적이고, 개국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라고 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위치를 부여를 하면서 이 두 가지를 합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메이지 유신으로 이제 진격을 해 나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도쿠가와 막부 체제가 붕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메이지 유신에 의해서 그동안 일본 정치에서 도쿠가와 막부 시대에 보면 천황의 존재가 일본 정치에서 갖는 그 의미, 위상 이런 것들이 상당히 미미했었는데, 천황이 친정을 하는 실제 국정의 최고 총남자로서의 역할을 부여받으면서 천황이 친정하는 정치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근대화 과정에서 많은 나라들이 자 그러면 앞으로의 새로운 국가 건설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와 관련해서 사실 어떤 변혁 과정을 거칠 때는 그러한 변혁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모델 국가 찾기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를 벤치마킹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 하는 것을 면밀하게 분석을 하고, 그리고 여러 나라의 그 사례들을 보면서 그 중에서 가장 모델로 삼을 만한 나라를 찾아서 그 나라에 맞추어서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개혁해 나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와쿠라 사절단이라고 하는 것을 파견을 하는데, 정부의 주요 직책에 있는 사람들을 대규모로 굉장히 장기간에 걸쳐서 해외에 파견을 합니다. 미국이라든가 유럽 등을 보면서 그 여러 나라의 사정들을 봅니다. 그 나라의 문물, 제도, 그 사람들의 이제 그 실생활의 모습 같은 것들을 이제 보면서 어떤 나라를 모델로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찾습니다. 이 이와쿠라 사절단이 파견돼서 돌아다닌 나라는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과 같은 대국들이 있는가 하면 스위스나 벨기에 같은 작은 나라들의 경우도 있습니다.
작은 나라는 작은 나라대로, 큰 나라는 큰 나라대로의 어떤 그 국가 운영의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어서, 자, 새롭게 근대 국가로 출발하는 일본이 스위스나 벨기에 같은 소국의 노선을 모델로 삼아서 발전을 해 나갈 것인지, 아니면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과 같은 큰 나라, 대국의 노선을 따라서 일본 스스로도 제국주의 세력이 되는 길을 갈 것인지 하는 그런 그 선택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훗날의 역사를 통해서 보면 일본이 이 대국 노선을 걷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대화는 곧 서양화고 서양화는 곧 문명화고, 이 근대화와 서양화, 문명화가 하나로 연결되는 그런 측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근대화의 이제 모델을 대국으로 이제 설정을 해서 근대화, 서양화, 문명화를 어느 정도 이제 달성을 하게 되니까 일본은 동양이 아니라 서양에 해당하는 것 같은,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 다른 동양의 국가들하고는 달리 일본이 보다 더 발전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입니다. 그래서 이 극동이라고 불리는 이런 그 지명, 이게 극동이라고 하는 것이 Far East라고 하는 게 먼 동쪽이라고 하는 얘기죠. 이게 어디서부터 뭐냐라고 하면 이 동쪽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유럽을 기준으로 해서 유럽의 동쪽인데 중동 같은 경우는 근동, 가까운, 유럽에서 가까운 동쪽인데 비해서 아시아의 경우 특히 서남아시아, 동남아시아를 거쳐서 극동, 아주 아주 먼 극단까지 간 그런 그 동쪽이 바로 중국, 일본, 한국이 속해 있다. 그래서 극동이라고 불리는 지명이 생기게 되는데, 이 동이 아니고, 여러분 이제 그 세계 지도를 보십시오. 세계 지도를 보고 유럽에서 동쪽의 방향으로 이렇게 쭉 나가게 되면 굉장히 끄트머리에 우리 한반도나 중국이나 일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서양화, 문명화를 근대화를 통해서 달성했기 때문에 일본은 동쪽으로 간 게 아니라 서쪽으로 갔다. 그러니까 서양의 어떤 그 동료가 됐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유럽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으로 한 바퀴를 돌아서 이 극동 지역과 만나는 곳, 그런 측면에서 그 일본만은 극동이 아니라 극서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게 이제 어떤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어디입니까? 이제 캐나다의 어떤 언론인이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다고 그러는데, 동이 아니고 서다. 일본은 자본주의에 발달한 유일한 동쪽 나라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이러한 그 측면에서 후쿠자와 유키치가 나중에 타라 입구라고 하는 거를 얘기를 할 때 아시아에서 벗어나서 서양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것이 이제 유럽인들의 입장에서도 그래, 일본은 극동이 아니고 극서야, 같은 서양이야 라고 하는 인식하고 맥락을 같이 한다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근대 국가로서 이제 성장을 해서 서양의 동료가 되는 그런 측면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근대화라고 하는 거를 보면 우리도 그 근대화 과정에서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부국강병이라고 하는 얘기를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부국은 강병에 의해 뒷받침되고 강병은 다시 그 나라를 더 부국으로 만든다. 부국과 강병은 상호 규정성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국이 강병을 만들고 강병이 다시 그 나라를 더 부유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부국과 강병의 상호 규정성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 전시체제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근대화를 달성하는 것이 상당히 일반적이다. 그래서 이 그 근대화 과정을 통해서 자본주의가 발전하고 제국주의적인 그 발전을 거듭해 과정으로 이제 나가게 되는 데 있어서 보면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도 그런 자본주의적인 발전 과정이 전시체제라고 하는 것을 거쳐서 이렇게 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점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도 전시체제를 형성해서 청일전쟁, 러일전쟁 같은 거를 하고 중일전쟁이라든가 훗날 태평양전쟁 같은 거를 해나가는 그런 측면을 보면 부국과 강병이라고 하는 것의 상호 규정성에 의해서 이 전시체제를 통해서 부국강병이라고 하는 국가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그런 측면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청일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일본이 그 부국강병의 어떤 그 실체를 세계사에 드러내는 그런 측면이고, 어느 정도 서양화, 근대화, 문명화를 달성한 것의 징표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청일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방금 전에 얘기한 후쿠자와 유키치, 그 타라 입구론을 얘기를 했던 그 사람의 경우에는 청일전쟁은 문야의 전쟁이라고 통칭을 했습니다. 그동안 아시아에서 문명국가는 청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후쿠자와 유키치에 있어서의 문야의 전쟁의 문은 바로 문명국가 일본과 야만국가 청나라의 전쟁이다. 그래서 문야의 문과 야가 기존의 그 중국 중심의 전통시대의 그 동아시아 국제 질서를 그 규율했던 그런 내용하고는 역전되는 그런 측면을 보이게 되고, 이러한 청일전쟁이나 러일전쟁 같은 것을 전실체제를 통해서 달성을 하면서 일본은 마침내 제국주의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델 국가를 소국에서 작은 국가이지만 강한, 그러면서 평화를 유지하는 그런 나라들보다 제국주의 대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바로 타이완과 한국을 식민지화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메이지 체제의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쿠가와 체제에서 천황의 존재는 굉장히 미미했지만 이 메이지 체제는 천황이 친정하는, 실제 천황 자신이 정치의 정면에 나서는 그런 거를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런 것을 보장한 것이 이제 메이지 헌법입니다. 제국 헌법이라고도 불리는 것인데요. 이 메이지 헌법에서 보면 천황은 만기를 친남한다고 해서 메이지 친정이라고 하는 것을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로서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같은 메이지 헌법의 조항에 보면 천황의 국정 행사라고 하는 것은 중신들의 협찬에 의해서, 다시 얘기하면 중신들의 조언이라든가 이런 게 없이는 할 수 없다. 바로 보필이라고 하는 중신들의 보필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중신들의 보필이라고 하는 점을 강조를 했느냐. 그래서 천황을 정치에서 초월적인 존재로 만들게 되었는데, 그건 뭐냐면 천황이 친정을 해서 실제 정치의 정면에, 정치 무대의 정면에 들어서게 됐을 때, 혹시 천황이 실정을 하게 됐을 때 그 실정에 책임을 질 수밖에 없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 천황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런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왜 그러냐면 만세일계의 혈통을 이어받은 그런 신화적인 그런 그 역사 속의 역사의 연장선상에서 천황을 바라봤기 때문에 천황은 절대로 실패하는 존재여서는 안 된다. 그 실패를 미연에 막기 위해서 친정이라고 하는 것을 내세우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정치에서 초월해 있는, 그래서 그 보필 권력을 두게 되는 그런 측면을 보이게 되는데, 천황 초정의 대리인으로서 메이지 시대 때는 바로 메이지 유신을 이끌었던 범벌 세력들, 조슈번이라든가 사츠마번이라든가 이런 번의 핵심 멤버들을 중심으로 한 범벌 세력들이 천황 초정의 대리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다이쇼 시대 때는 정당 정치인들이 천황 초정의 대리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당 정치인들이 굉장히 부패하고 능률적이고 효율적이지 못한 그런 측면이 부각이 되면서 소와 시대에 군부가 천황초종을 대리하면서 바로 여기서 이제 군국주의가 발생하게 되는 그런 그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메이지 체제의 특징은 바로 메이지 체제의 특징이 쇼와 시대에 군국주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그 통로가 되었다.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측면에서 메이지 체제를 극단화해 가는 것이 바로 이제 쇼와 군국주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는 무엇보다도 이제 국체를 명징하는, 국체를 명확하게 하는 것인데, 이 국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국가의 체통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몸체자라고 하는 게 뭐냐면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라의 본질, 즉 천황을 정치 체제의 중심으로 놓는 그런 나라의 본질, 천황이 지배하는 나라라고 하는 그런 본질은 바꿀 수는 없다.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해서도 또 의심을 가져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쇼와 시대의 군부가 극단적으로 이제 그 강조를 해 나가는 것이 국체명징이고, 이 국체명징이라고 하는 거를 명분 삼아서 군부가 폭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주사변을 일으키고 이 만주사변의 연장선상에서 국제연맹을 탈퇴하고, 그리고 나서 독일과 이탈리아와 동맹을 맺어서 2차 대전에 동맹국으로서 이제 참전을 하게 되고, 결국은 이제 패퇴하는, 패전을 맞이하는 그런 그 상황이 되게 되는데, 바로 군국주의라고 하는 것이 메이지 체제를 극단화하면 할수록 이 극단화의 추동자가 군부였기 때문에 군부는 폭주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 제어 장치가 존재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메이지 체제의 큰 특징을 이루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